아, 하지 마요.
아, 왜요? <laughs> 둘 중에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?
지훈이요.
왜요?
센스가 있어가지고. 민호는 좀 둔해 보여요. 해도 질 것 같아요.
누가 이겼으면 좋겠어요?
지훈이요. 학연지연. 광주일고 파이팅.
아, 그리고 어제 엄청 재치 있는 수비 보여주셨잖아요.
내야 땅볼 태그 아웃, 그리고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자, 지금 이미 일 루 주자는 아웃이 됐고 더블 플레이가 됐어요.
어떻게 하게 된 건가요?
실, 실수였죠, 실수.
아, 실수였어요?
네, 실수였어요.
아,
공을 들고 태그를 했어야 되는데 맘만 급해가지고 따로따로 해버려가지고, 근데 주자가 착각을 한 것 같아요, 그 상황에. 제가 그 아웃이 됐다고 착각을 한 것 같아요. 저는 마음이 급해가지고 따로 태그를 한 건데
어, 근데 팬들은 되게 일부러 주자를 속이고 <laughs>
뭐 그렇게 마무리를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예. 아, 맞아요. 제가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주자를 아웃이 됐다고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 놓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 좀 있었죠. 예.
실수라면서요.
아니 아니요. 순간에 튀어나온 재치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게 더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예.
되게 재치 덩어리시네요.
그럼요. 그거 아니었으면 야구 못했죠.
되게 재밌으신 것 같아요.
저요?
네.
나 근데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아, 갑자기 못생긴 기분이 오는데.
저기 있잖아요. 우리 김성현 선수는 팬 앞에서 험한 말을 하지 않아요. 오케이. 항상 팬을 존중하고 성현이 형이 예.
네, 저는 이렇게 관심병이 있지 않아가지고.
관심병이라기보다 이제 성현이 형이 팬 앞에서 험한 말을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앞에 와 있어요. 카메라가 꺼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.
들어가 있어.
네.
감사합니다.